우리나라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경제적으로 아주 비약적인 발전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의 모든 사회 법질서, 문화, 교육, 예, 사회 전반에서 우리는 선진 국가로서의 여러 가지 요소를 갖추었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진정한 우리 선진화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자원들을 가지고 활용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역사 문화 속에는 아름다운 역사를 이어가기 위해서 역사에 등장했던 훌륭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입니다. 삼면이 바다였기 때문에 바다를 관리했던 역사가 만년에 걸치는 역사가 있습니다. 통일신라 시대에 장보고가 있었고요. 또 고려 말에 삼별초가 있었습니다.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 뛰어난 세계 해전에 손꼽힐 만큼 뛰어난 해전을 펼쳐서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끈 이순신 장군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역사 히스토리가 바로 우리의 선진화의 자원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유적을 돌아보면서 어떠한 철학으로 또 어떠한 그 애국 충정으로 어떠한 그 백성 사랑의 마음으로 또 공직자로서 전장의 일선에 선 장군으로서 어떠한 리더십으로 그 시대를 이끌었는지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스스로가 남긴 난중일기라고 하는 기록에 있습니다. 난중일기에 담겨진 이야기를 한번 되새겨보고자 합니다. 전쟁에 임할 때에는 아무것도 생각할 것이 없다. 자기가 비천한 출신이어서 출세에 늦게 했다고 비탄에 빠져 있다면은 나를 보아라. 나는 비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늦게 마흔일곱 살에 제독이 되었다. 여러분들한테 희망이 있다란 말씀을 전한 겁니다. 오동나무 한 그루도 국가 것이니 함부로 베지 말라 하는 공직자로서의 청렴한 기준을 얘기한 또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 시대의 한 영웅이 아니라 우리 역사의 한 영웅으로, 미래의 영웅으로 우리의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일제강점기에도 우리 국민들은 이순신 장군의 애국심과 애민, 그리고 그 뛰어난 리더십을 기리고자 사당을 짓고 관리하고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그 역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철학을 가장 잘 들을 수 있는 이야기는 그분이 남긴 시조에 있습니다. 악한 관리를 숙정할 때에는 풀베듯 아니할 수 없고 어진이를 등용하며 대접한다면 훗날 모든 것이 바로 세워지고 꽃이 피어나리라. 지금 이 시대에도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그 주민들을 위한 배려의 마음, 아끼는 마음 또한 시조로 남겼습니다. 북으로부터 오는 소식은 아득하고 흰머리에 외로운 신하 시절을 탓하니 소매 속에는 적을 꺾을 비책이 들어있으나 가슴엔 백성 구제할 방책이 없네. 그리고 전쟁에 나가는 그의 의지입니다. 부하 직원을 이끌면서 하는 그의 기도가 있습니다. 오늘 진실로 죽음을 각오하오니 하늘에 바라건대 반드시 이 적을 섬멸하게 하소서. 그는 마지막 노량해전에서도 저 물러가는 적들을 우리가 섬멸하지 아니한다면 그는 우리를 무시하고 다시 침입할 우려가 있으니 마지막까지 우리는 적을 섬멸해야 한다라는 의지를 표현하고 노량해전에 임하셨습니다. 자기의 죽음을 방패로 가리고 알리지 마라. 우리 군대에 사기가 떨어지도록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그의 말씀이셨습니다. 이와 같은 그의 철학은 그 당시를 살고 있는 모든 국민들에게 뿐만 아니고 세월을 지나 백 년, 이백 년 지나도 그 지역의 주민들은 곳곳에 주민들의 헌신으로 그리고 주민들의 지원으로 사당을 건립하고 그 향불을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향내음이 끊어지지 않는 한 우리의 영웅은 쓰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는 그 영웅들의 말씀과 언행에 의해서 보다 밝고 아름다운 미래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아름다운 역사는 우리의 아름다운 미래를 만듭니다. 여러분 다 함께 남해로 바다 경영의 역사를 한번 다시 밟아보십시다.